4. 자리에 앉아. 아빠 다리 됐나요? 오늘은 질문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오늘은 질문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지난번에 어떤 책으로 우리 책 봤지?
플러스 카드.
자, 뭐라고 읽어보자 보자.
내가 은행나무라면 따스한 바람을 불어주는 봄의 요정한테 뭐라고 말했을까요?
지금 여기 봄의 요정이 은행나무한테 이렇게 따스한 바람을 불어주고 있어요. 그런데 질문이 뭐냐면, 내가 은행나무라면 따스한 바람을 불어주는 봄의 요정한테 뭐라고 말했을까? 뭐라고 말하고 싶어요?
고마워.
고마워. 또
사랑해.
사랑해. 우와, 좋다. 또 뽀뽀. 뽀뽀. 다. 다음에 또 불어줘. 우와, 멋있다. 친구 맨 뒤에 친구.
결혼해줘.
결혼해달라고. 자, 두 번째 카드는 이거예요, 그죠? 여기는 여름이고 여긴 뭐야? 겨울이에요, 그죠? 봤지, 책에서. 자, 뭐라고 질문하는지 볼까?
은행나무는 겨울에 솜옷으로 갈아입은 자기 모습을 좋아했어요. 나는 어떤 내 모습을 좋아하나요?
은행나무는 겨울에 솜옷을 입어서 좋아했대. 이게 내 눈인데 솜옷이라고 얘기했지요.
나는 눈 처음
근데 나는 어떤 내 모습을 좋아하나요? 뭐야? 사진 찍을 때 모습을 좋아해요? 그렇구나. 친구.
그림 그릴.
그림 그릴 때 모습을 좋아하는구나. 그렇구나.
운동할 때.
운동할 때 모습을 좋아하는구나. 그렇구나. 발레 할 때? 태권도 할 때 모습을 좋아한대요. 자, 앞차기. 앞차기. 아이, 오이.
가을을 싫어하는 은행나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가을을 싫어하는 은행나무에 해주고 싶은 말. 선생님이 딱 두 명만 골라봐야 두 명. 띵동. 괜찮다고? 가을 싫어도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싶구나. 그렇구나. 가을을 싫어하는 은행나무한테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응? 뭐라고? 안 못 들었어, 미안해.
노란색이 싫어.
노란색이 싫었어? 아, 노란색이 싫었어. 물어봤구나. 그래요.
노란색을 싫으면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카드를 보여줄게요.
아, 나도 하고.
다음 카드. 짜잔.
원래 없는데.
가을인데 사람나무.
가을이 되었는데도 은행나무는 노랗게 물들지 않았어요. 주인 아저씨가 그런 은행나무를 베어버렸다면 이야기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은행나무를 베어버렸다면 이야기가 어떻게 변했을까? 하이를 말해보세요.
그냥 끝이, 안 죽었지. 다른 사람들이 뭐지? 나무 다 죽인 엔딩.
나무를 베어버리 죽이고 끝났어요?
모든 나무 다 죽인 엔딩.
나무 죽이고 엔딩.
나무가 사라.
나무가 사라진 이야기. 그렇구나. 정확하게.
사람들이 나무를 잘라서 돈을 받는.
사람들이 나무를 잘라서 돈을 만든 이야기.
사람이 나무를 마트가 됐지. 너구리가 너구리가
사람들이 나무를 잘라서 너무 살 데가 없다고? 지금 질문 마을로 갈 건데 친구들하고 선생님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갈 거예요. 다 같이 일어서! 자, 선생님이 오토바이 준비하면 다 같이 부릉부릉 하는 거야. 오토바이 준비! 나무가 나타났다! 나무가 나타났다! 나무가 나타났다! 바위가 나타났다! 아주 엄청 큰 바위가 나타났다! 바위가 5개 나타났다! 어떻게? 바위가 100개가 나타났다! 예. 지금부터 질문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보고 나는 어떤 질문을 만들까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질문을 만들어서 질문을 만들면 지금 여기는 물이에요, 물. 너희들이 건너갈 수가 없어. 그러면 질문 하나 만들 때 뭐가 생기죠?
여기 징검다리!
질문 하나 만들 때 여기 징검다리가 생겨요.
여기 있는데요, 징검다리.
징검다리가 생기는데 이렇게 생길 거야. 선생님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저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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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자, 그럼 친구들 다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자, 그러면 아빠 다리 멋지게 하고 지금부터 손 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고 싶은 질문은 멋지게 아빠 다리라고 치면 선생님이 머리를 띵동하면 만든 질문을 얘기해 주세요.
농장 주인 아저씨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은행나무에게 다가왔어요. 곧 있으면 겨울이 올 텐데 이게 무슨 일이지? 나무가 어디 아픈가? 아저씨는 어쩔 수 없이 나무 전문가를 불렀어요.
아무래도 은행나무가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잎도 물들지 않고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볼까요? 자, 띵동!
왜 거미줄이 있었을까?
왜 거미줄이 있을까? 질문 만들었으니까 여기 징검다리가 하나가 생겼습니다. 네.
전문가가 진짜 전문가 맞는데 왜 모르고 있어?
전문가가 제 전문가 맞는데 왜 모르고 있을까? 좋은 질문. 다시 그래서 징검다리가 또 한 개 생겼습니다. 아직은 못 건너가겠다. 다음.
아, 진짜.
둥둥둥둥. 소미!
왜 농장 아저씨가 걱정을 했을까?
한숨이
뭐라고요?
왜 농장 아저씨가 걱정했을까?
왜 농장 아저씨가 걱정을 했을까? 그래서 징검다리가 동동동동 하나 더 생겼습니다.
좀
여기 누구야 이거 멋지게 이렇게 앉아있는 거 이거.
아줌마.
자!
그거 거미 때문에 아픈가요?
거미 때문에 아픈가? 아, 거미 때문에 아플까? 그래.
다리요.
징검다리가 하나 더.
하나 더. 한 개 더 더.
띵동.
한 개만 만들면 되겠다.
띵동!
나무가 왜 놀라했을까?
아! 왜 나무가 놀래 있을까? 아, 그렇구나. 왜 나무가 놀래 있을까?
네!
동동동동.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동동동동동동동. 강아지가 왜 있을까? 네, 좋습니다.
강아지가 아니고 방해한 거 아니야. 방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동동동 여기 하나 더. 띵동. 됐어.
오케이.
자, 이제 징검다리 다 만들었고요. 질문 더 있어요?
아니야.
지금 하는 건 적지 않고 들어보기만 할게요. 말해보세요.
강아지가 왜 뒤에 있는데 방해할까?
강아지가 뒤에 있는데 뭐라고?
방해할까?
방해할까? 방해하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네. 전문가가 왜 머리가 여기 대물빡빡이가
머리?
전문가 머리가 왜 대머리 빡빡일까? 네.
이렇게. 전문가 아저씨가 왜 나무 죽일 것 같아?
나무 죽일 것 같다고? 오, 또! 출발! 부끄러워. 시작! 두 발로 깡총!
깡총!
그렇지.
안 먹게 안 먹게.
오, 잘한다. 오, 오. 이야, 뭐야? 야, 처음에는 그래서 이 공부가 바뀌었어. 선생님한테 가세요. 선생님한테 가세요. 다음!
얼굴 빨개졌어.
딩동댕 나오세요.
다음에는 좀 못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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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잘 너무 멋지겠다. 와, 다음.
또 왜 이래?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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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어우, 성공. 야, 어떻게 멀어졌어, 얘들아. 만져가지고. 도레미파 나오세요.
나 직선이라 했어.
잘했다, 야, 출발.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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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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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 성공. 다음.
아, 왜 여기?
도레미파솔.
왜 저희만 하냐고.
땅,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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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출발. 그렇지. 다음.
내려가 밖에서 만져.
다시 천천히. 출발. 어. 이번 시간에는 못 가고 기회가 없어요. 두 발로 발 붙이고 천천히 해보세요. 발 붙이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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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서. 수영해서 잘했어. 잘했어. 출발. 똥, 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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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다음 출발. 똥, 똥. 다시 한번. 자, 출발. 천천히. 좋아, 출발. 아니, 오이, 오이. 잘했어, 출발. 어이. 자, 해들반 인사. 안녕. 안녕, 잘 가세요.